하는 거고, 확장 관계는 예외적인 거예요. 왜 이렇게 됐지? 이, 저, 요걸 바꾸세요. 요 설명이 잘못 나온 거야. 자, 포함 관계 봅시다. 포함 관계, include 관계. 자, 여기 지금 비디오를 대출하는 거하고 비디오를 리턴 받는 거에 보니까 비디오 아이디가 필요하죠. 그래서 비디오의 아이디를 스캔하는 이벤트가 이 안에 분명히 있어요. 그죠? 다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꺼내가지고 여기서 스캔하는 걸로 하고 요 중간에 요 스캔이 필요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오라는 거죠. 그죠? 그거를 왜 include 관계라고 합니다. 공통된 동작을 떼어내서 다른 use case 덩어리를 만드는 거. 근데 이벤트가 굉장히 작은 거는 여기서 꺼내야 이게 너무 작은 일이 되죠. 그죠? 사실 여기, 여기도 얘도 그렇게 좋은 예는 아닌데 여기 있는 use case, 여기 있는 use case가 그, 그 안에 interaction이 좀 있는, 좀 어느 정도 복잡한 내용이 있는 게 더 좋아요. 어떤 사용 사례가 다른 사용 사례를 포함하는 거게. 얘가 이걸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중간에 뭘 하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use case 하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는 그런 스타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장 관계. 확장 관계는 조금 다른 건데 뭐냐면 사용 사례가 일정한 조건 아래에서 어떤 동작을 하다가 예외 상황이 발생하거나 뭔가 어, 다른 처리를 해줘야 될 때, 그때를 우리가 어, extend라고 합니다. 그 지금 여기 비디오 대여점에서 어떤 그 고객의 profile을 작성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뭐 주소라든지 뭐 나이라든지 또는 뭐 전화번호라든지 이런 정보를 지금 새 고객이 와서 입력하고 있는데 이 고객 보니까 미성년자. 그럼 미성년자 관람 불가는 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예외적인 케이스에 미성년자이면 부모의 동의를 받는, 부모한테 연락하는 어떤 과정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use case로 지금 만든 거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extend라는 거는 어, 어떤 확장된 동작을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경우 흔히 있겠죠. 뭐 꼭 이런 경우 말고 이제 여러분들이 뭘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데 파일을 불러오는데 이 파일이 없다든지 뭐 파일이 깨졌다든지 그러면 뭔가 다른 처리를 해줘야 되죠. 그죠? 다른 처리를 안 해주면 중간에 프로그램 서버리거나 아니면 뭐 그냥 빠져나오거나 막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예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런 걸 표시해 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비디오 대여점의 전체 use case 그렸는데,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점원, 그러니까 새로운 고객이 오면 그 사람의 정보를 입력하는 거, 그 다음에 미성년자인 경우에 에, 부모의 정보를 넣어가지고 나중에 빌릴 때 확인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요거는 연체료 무는 거, 그 다음에 왜 비디오 대여점에서 옛날에 보면 뭐 이렇게 비디오 팔기도 했거든요. 비디오 파는 use case, 그 다음에 반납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대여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어, 비, 비디오 점, 주, 점주 입장에서는 주인은 새로운 비디오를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왜 비디오가 낡으면 왜 테이프가 늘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폐기 처분을 해야 되겠죠, 그냥. 그러니까 시스템에서 정보를 빼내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캔하는 거, 비디오 아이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기호는 이제 조금 내가 소개를 안 했는데, 요거는 상속이라고 그래서 요 비디오, 요, 요 use case의 어떤 그 하나의 마치 우리 객체지향에서 super class하고 sub class하고 비슷한 거예요. 요거의 일종이라는 거죠. 그죠? 그 비디오 아이디를 입력하는 방법 중에 바코드 스캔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바코드를 입, 키보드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죠? 두 개가 다 같은 목적인데, 그 상속 관계를 표현하는 건데, 대개는 이걸 상속 관계 잘 나타내지 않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여기 use case diagram. 네, 정리하면 아까 우리 얘기했죠. include는 포함 관계입니다. 뭔가 use case interaction이 일어나다가 여기 있는 포함 관계에 있는 게 갔다가, 그러니까 주문을 취소할 때 그 주문을 찾아야 되잖아, 그죠? 그 주문을 찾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그 주문을 취소하는 내용이 이 use case에 있다는 거고, 주문을 변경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책을 주문했는데 이 책의 뭐 수량을 변경한다든지 또는 어떤 책의 종류를 변경한다든지 이럴 때 그 주문을 찾아야 되니까 가서 찾고 그 변경을 하는 게 여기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extend 관계인데 이 주문을 결제하다가 이 고객은 단골 고객이야. 멤버십 뭐 요즘 뭐, 뭐 뭐지? 그 마일리지가 쌓였어. 그러면 그 사람은 좀 깎아준다든지 이럴 때 단골 고객에 대한 어떤 할인 부분을 넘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 사람이 단골 고객인지 체크하고 이라고 그러면 이쪽으로 use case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죠? 그걸 우리가 extend 관계, 확장 관계라고 합니다. 자, 거기까지 혹시 질문 있나요?